오늘은 말이죠, 분위기 여신되는 데일리 메이크업입니다. 일단 립밤. 최근에 너무 괜찮다 싶은 립밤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데이퍼센트 클래식 립밤인데 원래도 유명템이긴 했는데 진짜 제가 직접 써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일단 요 입구가 쪼매네요. 쪼매내서 양 조절이 되게 쉽다? 좀 깔끔하게 바를 수 있다는 점? 뭐 촉촉 보습 이런 것도 있지만 뭔가 코팅이 싹 씌워지는 듯한 느낌? 진짜 각질이 한순간에 없어지는 느낌. 너무 좋아. 립밤을 일단 먼저 발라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일단 베이스는 이거를 써볼게요. VDL cover stain perfecting foundation V 공이. 이건 진짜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될 파운데이션이에요. 너무 더러워. 이거 봐요. 아무튼 그만큼 정말 많이 쓰고 있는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입니다. 여름에 유분 많이 올라오는 피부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좀 넉넉하게 두 번 정도 펌핑을 해줍니다. 이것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파츌라예요. Piccasso 건데 쏙 요거를 전체적으로 펴발라줄게요. 저는 보통 쿠션 퍼프 항상 쓰고요. 이런 쿠션 퍼프를 많이 구매를 해둬요. 이거는 바닐라코 건데요. 되게 부드럽고 밀착도 잘 되고 오늘 얼빡샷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어? 이런 모공 있는 부분은 조금 더 꾹꾹 눌러주면서 채워줄게요. 그냥 파운데이션을 모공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곳은 남은 파운데이션을 묻혀서 조금 더 커버를 해줍니다. 음, 턱드름이 막 어마어마하게 나고 있어요. 이렇게 투턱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경계가 지지 않게. 이게 아무래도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라서 빨리 픽싱이 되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펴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파우더를 해줄 건데요. 우선 눈 주변이랑 눈썹 주변만 해줄게요. 이제 색조, 눈 화장 다 해주고 볼 쪽에 한 번 더 베이스를 수정을 해줄 거기 때문에 눈이랑 눈썹만. 이거는 JUNG SAEM PRO LASTING Finish Powder Pact인데 이거 맨날 맨날 쓰는 파우더인데 이것도 되게 더럽네요. 나 왜 이렇게 더럽게 쓰지? 어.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입자도 되게 곱고 그러니까 피부를 약간 보송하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파우더라서 색조 같은 거 얹었을 때도 잘 올라가고 좀 굉장히 좋아하는 파우더입니다. 그리고 뭐 막 엄청 막 많이 묻혀도 그때 막 떡지거나 뭉치거나 하는 게 없어요. 보송함이 되게 오래 유지되고 그래서 지성, 수부지 분들 굉장히 추천드려요. 섀도우는 AMUSE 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peachy peachy하고 영롱한 섀도우 팔레트예요. 이 진한 다크 브라운 색상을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펴발라줍니다.
이런 브러쉬를 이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그 위에 블렌딩 해주면서 조금 더 눈을, 눈두덩을 확장시킨다는 느낌으로 아무것도 묻지 않은 브러쉬로 한 번 더 블렌딩을 해줍니다. 아주 아주 어머! 괜찮아? 연한 지금 마로가 <laughs> 자면서 꿈꾸고 있어요. 언더에 <laughs> 무슨 꿈 꾸고 있는 거야? 아이라인은 WOODBURY 거 Creamy Gel Super Slim. 점막을 채워줍니다. 이게 정말 슬림해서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저는 쌍꺼풀이 좁기 때문에 너무 두껍게 그려지면 오히려 눈이 더 답답해 보이는데 이렇게 되게 슬림하게 싹 빠지니까 눈을 과하지 않으면서 눈을 딱 확장시켜주는 그런 느낌. 다크 브라운 색상을 묻혀주고요. 이렇게 블렌딩을 살짝 해주면서 여기 쌍꺼풀 끝나는 지점이랑 이어줄게요. 그리고 뭔가 모여라 눈, 코, 입이신 분들, 저도 약간 그런데 좀 밖으로 퍼지게 메이크업을 하는 게 훨씬 더 조화롭기 때문에 저는 앞쪽보다는 뒤쪽에 조금 더 포인트를 많이 주는 편이에요. 이거는 제 데일리 애교템이에요. 웃었을 때 여기 이 경계보다 조금 더 위에 바른다는 느낌으로 이 경계에 딱 발라주면 생각보다 더 밑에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좁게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손에 힘을 빼고, 그리고 애교살을 그릴 때 여기 이 앞에까지 너무 그려줄 필요도 없고 끝에도 너무 길게 빼주면 되게 애교살 그렸다 하는 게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운, 내 생각보다 조금 더 진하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마스카라하고 뭐 속눈썹 붙이고 하면은 그린 게 확 죽거든요. 그래서 아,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려도 되고, 여기 있는 금펄이 섞인 쉬머한 브라운 색상, 약간 밀크를 탄 브라운 색상 끝에만 약간 음영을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이런 가닥 속눈썹을 써줄 거예요. 요거는 십 밀리미터, 요거는 십일 밀리미터인데 어, 십일 밀리미터짜리를 뒤쪽에 붙이고 십 밀리미터짜리는 앞쪽에 붙여줄게요. 풀을 묻혀주고 살짝 말린 다음에 이렇게 십일 밀리미터짜리를 세 가닥을 붙여줬어요. 이렇게 붙여주고요. 풀을 조금 더 말려주겠습니다. 펄땡스를 한번 올려봅시다. 펄땡이. 이 펄땡이를 톡톡톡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어머나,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오늘 하는 거는 뭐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다 따라 하실 수 있는, 눈 중앙이랑 뒤쪽을 좀 중점적으로 점막 부분에 이렇게 살짝 빈 곳을 조금 더 채워줄 거예요. 이런 붓펜 라이너로 속눈썹 붙여준 사이사이를 조금 더 채워줍니다. 눈꼬리도 살짝 조금 더 선명하게 빼줄게요. 진짜 이건 평생 가지고 갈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입니다. 이렇게 애교를 이렇게 채워줍니다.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마스카라는 너무 진하게 말고 살짝살짝 스쳐준다는 느낌으로만, 내 기존 속눈썹이랑 조금 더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 앞쪽에도 눈 앞머리에는 조금 더 밝은 핑크의 글리터를, 미간이 좀 넓으신 분들은 앞쪽을 좀 더 발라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라 하는 글리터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바르지 말고 여기 딱 눈동자 밑에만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눈동자가 조금 더 반짝반짝 빛나 보이게 언더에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오른쪽 눈을 마저 하고 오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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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리고 싶은 디올 브로우 펜슬인데요. 저는 일단 눈썹을 너무 두껍게 그리면은 좀 안 어울리는 편이라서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꼬리가 지금 없잖아요. 그래서 이 앞쪽보다는 뒤쪽 꼬리를 조금 더 신경을 쓰는 편인데, 그래서 꼬리만 그려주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제 눈썹 색이랑 되게 잘 맞고 브로우 펜슬이 얇고 발색이 너무 좋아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끝에만 꼬리를 되게 잘 그려져요. 이 중간 부분은 살짝 그라데이션. 어디 해외여행 가실 때 면세에서 이거 꼭 사세요. 정말 너무 좋아요. 좀 뭉친 부분이 있다 싶으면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풀어줍니다. 아까 써줬던 쿠션 퍼프로 볼에 떨어진 가루들을 살짝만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얼굴에도 이제 마저 파우더를 해줄게요. 아까 써줬던 JUNG SAEM MOOL 파우더 팩트로 코 부분이랑 볼 쪽, 이 팔자주름, 이마에 특히 유분이 많이 올라오니까 좀 과하게 발라줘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뭉치는 게 전혀 없고 바르면 바를수록 진짜 뽀송함이 느껴지는? 조금 더 섬세하게 발라주고 싶으면 퍼프로. 이거는 에뛰드 건데 <laughs> 진짜 많이 썼네요. 이렇게 보니까 거의 이것만 쓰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걸로 코 쉐딩이랑 턱 쉐딩 해줄 건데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저는 이 코가 이렇게 콧볼이 크고 그래서 약간 코 쉐딩이 저는 필수인데 일단 끝에 먼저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 남은 양으로 콧대를 살짝. 근데 여기를 너무 진하게 하면 모여라 눈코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간이 좀 좁다 하는 분들은 아주 살짝만 그냥 이목구비만 좀 살 정도로 하고, 저는 이 콧볼에도 쉐딩을 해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코 끊기. 이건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요거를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코가 되게 긴 편이기 때문에 <laughs> 꼭 해줘야 돼요. 요 코 끊어주기를. 요거는 VDL 치크 스테인 블러셔 페이보릿 라벤더 색상이에요. 저는 중안부가 좀 긴 얼굴형이라서 둥글둥글하게 말고 볼 위쪽에 이렇게 일자로 발라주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예전에는 이렇게 코까지 해서 발랐다면 요즘에는 이렇게 퍼지게, 뒤쪽으로 이렇게 퍼지게 발라주고 있어요. 광대까지 이렇게. 그리고 턱 끝에도 전체적으로 색감을 맞춰주고요. 이거는 진하게 발라도 별로 과하지 않고 너무 예뻐요. 짠! 요거는 홀리카홀리카 쉘 글로우 하이라이터입니다. 일 번 오로라 나크르. 손으로 코끝. 요거 두 개를 같이 섞어서 C존은 그냥 진짜 아주 살짝만 한 듯 안 한 듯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해주고 있어요. 눈 밑에 쪽에도 남은 양으로. 자, 그리고 립을 발라줄 건데 약간 오버립이 되게 발라줄게요. 약간 오동통해 보이는 입술이 되게. 이거는 하트퍼센트 퓨어 글로우 틴트 베어립스. 색상은 제 최애 색상이에요. 베이스로 먼저 깔아줍니다. 아 맞다. 그리고 입술 필러 했냐고 되게 질문이 많더라고요. 어, 입술 필러는 했어요. 그 전에 했었던 게 입술 필러가 많이 빠져가지고 입꼬리는 안 했어요. <laughs> 입꼬리는 제 거예요. <laughs> 요즘엔 약간 이렇게 입술산을 덮기도 해요. 경계를 없애줄게요. 약간 입술 밖으로 좀 퍼트려준다는 느낌으로 블렌딩을 해주세요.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이거는 비바 플럼인데요. 조금 더 진한 이런 마젠타 색상을 입술 안쪽에 살짝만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쿨한 느낌. 제가 요즘 정말 좋아라 하는 립글로스가 있는데 이거는 컬러그램 건데 이게 아직 출시 전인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입술 위에 얹어주고 약간 플럼핑 된 것 같은 라인 쪽을 먼저 발라주고요.
약간 녹은 사탕을 먹은 것 같은 glossy하게 표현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 오늘 메이크업 진짜 너무 예쁘다. 꼭 따라 해보시길 바래요. 우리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